Yes.
Or
No.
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 학우 여러분. 이천십사 년 새학기 새롭게 인사드리는 Yes or No입니다.
역시 새학기인 만큼 캠퍼스 내에는 설렘으로 가득한 새내기들이 가득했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어, 저는 그냥 눈으로만 보면 일 학년인지 재학생인지 구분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보통 그렇지 않나요?
음, 저는 조금은 구별 가능하던데요. 새 가방, 조금은 앳된 얼굴, 그리고 뭔가 어리숙한 행동을 한다면 백발백중 새내기더라고요.
우와, 대단한데요? 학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Yes or No에서 직접 도전해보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부 재학 중인 경영학부 공구학번 윤태성입니다. 예. 아, 예, 새내기는 딱 보면 알죠. 아, 재학생이다. 제, 그 얘는 신입생이다. 보면 딱 보면, 예. 일단은 딱 보면 뭔가 과하게 꾸몄다. 아, 이 친구, 이 친구 보면 뭔가 멋을 부렸다. 요런 느낌이 보이면 이제 일단은 신입생이라고 의심을 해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재학생들은 아무래도 꾸미면 자연스럽게 이게 딱 꾸미고 이렇게 다니는데 아무래도 멋 부린 느낌이 신입생들은, 예, 그 느낌.
아, 네, 저는 일화일문학과 일삼학번 최진아입니다.
아, 저는 <laughs> 심리학과 일삼학번 이지원입니다.
저는 제가 구별을 잘 못하기 때문에 <laughs> 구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워낙 예쁘게 꾸미는 애들도 많고, 음, 고학번이라고 해서 다 고학번처럼 보이는 것도 아니니까 딱히 새내기라고 해서 약간 학교에서 약간 바보같이 두리번거리고 귀엽게 그러는 사람은 새내기 티가 나긴 하는데 그냥 눈으로 딱 봤을 때는 잘 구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국어국문학과 일, 이학번 이효빈이라고 합니다.
네, 동기 진초롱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좀 고등학교 때 했던 그런 화장법 같은 게 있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좀 엉성한 옷차림새. 제가 과거에 배웠던 학년에 이제 전공 서적을 들고 다닌다거나 그렇게 하면 육안으로, 예, 그리고 무엇보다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다니잖아요. 강의실을 못 찾아서. 그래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저도 지난해 제일 처음 입학하고 나서 처음 들은 강의에서 복학생 소리 듣고.
어, 직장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저 일삼학번 새내기입니다 하니까 예? 그러면서 <laughs> 아니 새내기구나 하면서 이렇게 해서 저는 불가능하다고 예, 생각합니다.
아니요.
네.
네, 저도 비슷한 이유로 뭐 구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구분 못합니다.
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냥 딱 보면 새내기 같은데.
네, 도전자 임도엽입니다. 지금 한번 찾아볼게요. 어, 지금 발견한 것 같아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일사학번 한번 찾고 있었는데 얼굴이 좀 어려 보이셔서 왔거든요. 일사학번 맞으세요?
네.
아, 지금 그러면 지금 요즘에 이제 학교 생활한 지 한 이틀 되셨는데 어떤지 학교 한번 다닐만 하세요?
아, 네. <laughs> 아, 이 질문 이런 걸 예상을 못.
아, 그럼 어, 학식은 맛있으세요?
아, 네. 오늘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수업 같은 거는 고등학교 때랑 그래도 좀 기대 많이 하셨을 텐데 좀 다른 게 없지 않나요?
아, 그냥 공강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새롭고 뭐.
아, 공강 때는 그러면 뭐 해보셨어요?
그냥 대학로 같은 데 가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아, 네, 그럼 감사합니다.